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성지파트너스입니다. 성에 대한 인식이 변화하고 성적 자기결정권을 중시하는 문화가 확산됨에 따라 클럽이나 술집에서 하룻밤을 목적으로 만남을 갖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 외에도 온라인을 통해 신원이 명확하지 않은 인물과 직접 만나 성관계를 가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두 사람이 합의 하에 성관계를 하였다면 법적으로 문제되는 부분이 없으나 간혹 상대방과 의견 차이가 발생하여 형사사건에 연루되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두 사람 중 일방이 거짓 또는 착오로 성행위에 대한 동의가 있었다는 것을 부인하여 강간죄로 고소하는 경우인데요. 만일 위와 같은 상황으로 성폭행 누명을 해소하고 무고죄 고소까지 생각하고 있다면 오늘 글을 통해 세부적인 내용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폭행 누명, 억울하다면 이것을 입증하세요. 본인의 주장을 확실하게 뒷받침하기 위해서는 명확한 증거를 통해 결백함을 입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성범죄는 밀폐된 공간에서 발생하다 보니 당시의 상황을 담고 있는 증거가 제한적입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자료를 활용해야 할까요? 숙박업소의 복도 또는 출입문 CCTV 영상, 카드 결제 내역, 대화에 상호 간의 합의가 있었음을 인정할 수 있는 내용 등이 준비되어야 합니다. 그 외에도 피해자의 진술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피해자의 진술을 검토하여 사실과 다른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을 지적해 신빙성이 떨어진다는 것을 주장해야 합니다. 게다가 섣부르게 합의를 해서도 안 됩니다. 합의는 성폭행 혐의를 인정하는 것으로 해석될 여지가 있으므로 상황을 벗어나기 위한 합의는 절대 진행하지 않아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법적인 근거 없이 감정적으로 호소하는 것은 악영향을 줄 수 있으니 객관적인 증거 자료를 통해 무고하다는 것을 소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성범죄의 경우 다른 형사사건과 달리 누명을 벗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본인과 상대방만 있는 상황에서 사건이 나타나므로 무죄를 입증하는 것이 어려운데요. 게다가 피해자의 진술이 죄의 유무를 결정하는데 큰 역할을 하며 피해자가 일관되고 구체적인 내용을 언급한다면 죄가 인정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초기부터 철저하게 준비한 후 경찰 조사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성폭행 누명, 경찰 조사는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상대방이 고소를 하게 되면 경찰은 본인에게 유선상의 연락을 취하게 됩니다. 이후 경찰에 직접 출석하여 조사를 받을 것을 요청합니다. 구체적인 일정이 정해지면 반드시 출석해야 하며 경찰관이 묻는 질문에 대하여 올바른 답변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경찰은 본인을 조사할 때에 의심스러운 부분들을 질문하게 됩니다. 만일 사전에 준비 없이 조사에 임하게 된다면 심리적인 위축 또는 수사관의 추궁으로 잘못된 진술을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해당 진술서는 이후 과정에서도 중요한 자료로 활용되므로 신중하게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대개 억울하게 성폭행 피의자가 된 분들은 사실이 아니니 처벌받지 않을 것이다, 성폭행 무고로 고소하면 결백이 인정될 것이다 와 같이 비교적 가볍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안일하게 대처하게 될 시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것으로 간주하여 더욱 높은 형을 선고받게 될 수 있으므로 성폭행 누명을 받게 되었다면 확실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만일 그렇지 못한다면 강간죄가 인정되어 벌금형 없이 최소 3년 이상의 징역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성범죄로 실형이 아닌 벌금형 또는 집행유예를 선고받더라도 유죄에 해당하여 성범죄 보완처분을 받게 됩니다. 보완처분이란 성범죄의 재범을 방지하기 위하여 형사처벌 외에 부과되는 처분으로 신상정보 등록 또는 취업 제한, 성범죄 방지 예방교육, 전자발찌 부착 명령 등이 있습니다. 만일 본인의 직업이 공무원이라면 파면, 감봉, 정직 등의 징계를 받게 될 수 있으며 공기업에 재직하고 있다면 취업 제한으로 퇴사 절차를 밟게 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전과 기록이 남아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하는 것에 불이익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상대방의 오해로 비롯된 것이라면 성폭행 누명을 벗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성폭행 누명을 벗기 위해서는 관련한 증거를 찾아 증명해야 하며 무죄가 선고된다면 상대방에게 성폭행 무고로 고소할 수 있습니다. 단 무고죄로 고소하기 위해서는 허위 사실의 신고가 수사기관에 도달해야 하며 타인을 형사처분 또는 징계처분을 받게 할 목적을 가지고 허위의 사실을 신고했을 때에 죄가 성립합니다. 무고죄가 인정된다면 상대방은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1,500만 원 이하의 벌금을 선고받을 수 있습니다. 잘못이 없음에도 피해자의 신고로 법적인 절차를 진행하게 되었다면 결백을 주장하여 혐의를 벗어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법률적 지식이 적은 일반인이 혼자 힘으로 경찰 조사와 피해자의 진술을 지적하는 것은 어려움이 따를 수 있으므로 법적 조력자에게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법무법인 성지파트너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